안녕하세요, 문벤입니다. 예능에서 종종 쓰이는 어지러운 소스 효과입니다. 애프터 이펙트로 만든 작업 화면입니다. PC편집은 물론 폰편집도 적용이 가능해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이펙트 창에 울트라키를 검색하신 다음에 적용, 그리고 스포이드로 배경을 빼주세요. 스케일과 포지션을 조절해서 마무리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흔히 방송국 CG는 이렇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심야 시간대라 목소리가 조금 작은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